안녕하세요. 레전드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구술 실기시험 중 구술 파트를 지금 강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신덕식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재밌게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 실기 말고 필기, 종이로 쓰는 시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S007S의 재생 목록에 드론 파트를 열면 동영상이 100개 이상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드론에 사용되는 로터의 개수를, 우리가 영어를 맨날 배웠잖아요. 근데 이제 이 모든 것은 그리스어 또는 희랍어, 이태리에 가까운 라틴어, 이런 모든 언어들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드론에 사용되는 기체 형식의 숫자는 1, 2, 3, 4가 아니라 mono, bi, tri, quad, penta, hexa, octo, dodeca, hexadeca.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혼선이 올지도 모르지만 일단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은 mono, bi, tri, quad까지는 여러분이 될 겁니다. Mono, bi, tri, quad, penta, 여기까지. Mono, bi, tri, quad, penta. Mono는 1인 거 아시겠죠? Bi, bicycle 아시죠? 사이클이 두 개, bi. Tri, tricycle 세 개짜리, 3발. Quad, quad는 여러분이 4분의 1로 쪼갠 것을 쿼터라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를 네 번째. Penta, 5를 여러분이 이 penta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exa, Hexa, 영어의 6에 해당되겠죠. Hexa, 6. Octo는 여러분 octo, October 10월 달인데 여기서는 옥타브 8개로 되어 있어서 January, February를 빼면은 여덟 번째가 됩니다. 어쨌든 여기는 octo는 한 옥타브 8개를 이야기합니다. 다음 dodeca도 여러분이 알아놔셔야 됩니다. Deca 하면은 여러분이 열이잖아요. December 하면 12월 달인데 January, February 1월, 2월 빼면은 10개째잖아요. 그래서 12월도 사실은 January, February 1월, 2월을 빼고 10번째 달을 계산하면 됩니다. 어쨌든 duo는 여러분 요새 의자 선전도 duo도 많잖아요. 두 개 할 때 그 duo가 바로 도, duo, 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hexa, deca. 여러분들께서 hexa 하면은 여섯이라 그랬죠. Deca는 열이고. 자, 라틴어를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Uni, bi, tri, quad, penta, hexa, octo, duodecim, duodecim, sedecim. 여기서 uni, bi, tri, quad, penta, hexa, octo는 되겠지만 duodecim, duo 하면은 이고 decim. 여러분 데시리터 데시리터 할 때 그 deci가 열을 나타내잖아요. 그 다음 sedecim, sedecim 여섯하고도 열. 자, 오른쪽에 그리스를 보겠습니다. Mono, di, tri, tetra, penta, hexa, octo, dodeca, hexa, deca. 자, 라틴어로 갔다가 그리스 갔다가 하는데 한국 사람들에게는 혼란스러울지 모르지만 이대로 외워야 됩니다.
Mono, 그리스, bi, tri, quadra, penta, hexa, octo. Dodeca는 오른쪽으로 갔죠. Dodeca, hexa, deca. 예, 감사합니다.